자, 뭐 무대는 아니지만 또 우리 서희원 해설위원도 함께 이 무대를 만들어주고 계시고요.
네.
예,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입니다.
<laughs> 많이 어색한 것 같습니다.
<laughs> 네.
<laughs>
<laughs> 지금 어쩔 줄 몰라하는 표정이잖아요.
또 이다은 선수가 굉장히 수줍음이 많은 선수거든요.
아,
<laughs> 그래도 이다은 선수도 WTT를 나갔지만 아무래도 그 위에 급과 밑에 급이 있는데 그 위에 또 그랜드 스매시나 챔피언스 나가야 이런 무대를 겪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렇지만 국내 대회에서 이렇게 겪을 수 있는 거는 또 이다은 선수의 좋은 또 성장 발판이 될 것입니다.
네. 지금 벤치로 가서도 어쩔 줄 모르는 이다은 선수예요. <laughs> 자, 다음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입니다. <laughs> 지금 많이 긴장했네요.
우리 어린 선수들이 너무 귀엽네요.
네.
<laughs>
<laughs> 사실 이제 이다은 선수는 뭐 스타 컨텐더라든지 최근에 좀 국제대회를 다니긴 했습니다만은 이런 식으로 본인에게 포커스가 딱 조명받는 대회는 또 흔하게 겪진 않았었거든요.
아무래도 이렇게 한 대로는 안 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 한 대로 했을 때 모든 시선들과 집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선수들이 많이 긴장을 할 텐데 또 많이 하다 보면 선수들이 또 적응을 해서 좋은 경기 보여줍니다. <laughs>
예. 서효원 해설위원이 직접적으로 이제 또 선수 생활 또 합숙 생활을 또 같이 했던 후배들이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또 귀엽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제가 또 이제 아직까지 마사회 소속이다 보니 또 다은, 여기 이다은 미래, 아니, 저 한국마사회 다은 선수랑 연습을 같이 하는데 지금 준비를 굉장히 잘했고요.
네. 네.
또 이다은 선수는 또 예전에서 제가 붙어 경기를 했는데 또 이다은 선수도 많은 발전을 했고 볼 파워도 굉장히 좋아졌거든요. 또 두 선수가 재밌는 경기 할 것 같습니다.
예. 자, 옛 동료 간의 맞대결입니다. 이다은과 이다은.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부터 그러면 좀 장점 좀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또 한국마사의 이다은 선수는 워낙 기본기가 좀 탄탄하고 정확한 코스로 정확히 잘 보내는 선수예요.
네.
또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잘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좀 탄탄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제가 또 이다은 선수한테 너가 제일 잘하는 장점이 뭐야 이렇게 물어봤는데 자기는 포핸드 드라이브가 제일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예. 아, 예.
그래서 또 이제 미래에셋 증권 이다은 선수는 워낙 감각이 좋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하게 또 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네.
또 그 선수 또 이제 디펜스가 또 좋고요. 또 디펜스가 좋은 만큼 또 강력한 드라이브가 또 또 탑재되어 있죠.
네. 자, 먼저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 오른손 공격형 선수고요. 작년 WTT 피더 독일에서 이제 복식, 그리고 전국 종합탁구선수권 대회 단체전 1등을 또 기록한 이다은 선수. 한국마사회 뭐 언니들 그리고 선후배들에게 큰 도움이 된 선수고요. 이번 조별 예선에선 이승훈 선수에게 3대 0의 승리, 그리고 심현주 선수에게 3대 0으로 16강에서 승리하면서 올라왔습니다.
2025 두나무 프로탁구리그 시리즈 1 예선에서 2전 전승을 거두며 16강에
자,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오른손 쉐이크핸드 올라운드형 선수고요. 작년 전국 체육대회 단체전 1등, 그리고 올해 종별에서 복식 2등을 기록했습니다. 뭐 두 선수 모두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실업까지 차근차근 엘리트 코스를 밟아온 선수들이고요. 아, 여기 익숙한 이름이 있네요. <laughs>
<laughs> 제가 졌습니다. <laughs> 네. 아, 또 이다은 선수, 저기 미래에셋 이다은 선수가 전에 제가 한국 마사회였는데 제가 또 훈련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제가 근데 수비형이다 보니까 또 이다은 선수한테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걸 다 알려줬는데 <laughs> 그대로 하더라고요.
<laughs> 아, 선배 봐주기가 없었던, 예, 이다은 선수입니다.
네. 아, 또 벤치에서는 육선희 감독님께서 보시고 또 한국마사회는 박상준 감독님께서 지금 벤치를 보고 계십니다.
네.
또 서로 이제 이다은 선수들이 제가 한국마사에 있으면서 둘이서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땐 좀 랠리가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뭐 실제로 이제 남자 단식보다 여자 단식이 조금 더 랠리가 길어질 확률이 좀 높다고들 볼 수 있는데요. 이 두 선수는 서로가 서로를 너무 또 잘 알고 있다 보니까 어떤 플레이를 공략할지 그 포인트 포인트들을 함께 눈여겨보시면 이 맞대결 재밌을 것 같습니다. 한국마사회 이다은, 그리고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사실 이렇게 동명이인이 중계진이 가장 방송하기 힘든 <laughs> 대진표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자, 미래에셋증권 이다은이 믿습니다. 첫 포인트는 마사회 이다은이 가져갑니다. 서비스. 네트 타고 넘어왔습니다. 행운이 따랐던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아무래도 여자 선수들도 서브권을 가졌을 때 유리하거든요.
예.
또 이다은 선수, 미래 이다은 선수가 또 서브권을 가졌을 때 공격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네.
오, 마사회 이다은의 백핸드. 힘차게 들어왔습니다.
회전이 많이 걸렸던 서브를 포핸드로 잡습니다.
미래의 이다은 선수가 백핸드에 이은 포핸드가 굉장히 좋거든요.
예.
또 코스가 또 깊고 마사의 이다은이 좀 준비를 잘 해야 됩니다.
회전을 많이 줬습니다. 마사회 이다은의 서비스 득점. 정확히 돌려놓지 못했어요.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가 다른 건 다 좋은데 조금 약점이 있다면 약간 리시브에서 좀 많이 불안해 보이거든요.
예. 레트. 3구 받아내는 한국마사회 이다은. 리시브 길었습니다. 한 점 따라가는 미래에셋 이다은.
서로 또 첫 경기다 보니 리시브에서 적응을 잘 못하고 있습니다.
예. 3구 강력하게 들어갑니다.
확실히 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포핸드를 굉장히 잘 잡아주고 있거든요.
예. 오, 휘어져 나가는 코스입니다.
방금은 서비스 코스가 굉장히 깊었어요.
그러니까요. 계속 휘어져 나가죠. 짧게 한번 대봤는데요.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지금 볼 때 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이제 범실을 하더라도 지금 되게 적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미래 이다은 선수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예. 사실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도 적극성이 높은 선수인데 오늘 이 첫 번째 경기는 좀 긴장한 듯한 모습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좀 분석을 잘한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리시브 포핸드 쪽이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불안한 걸 알고 계속 공략을 하고 있어요.
지금도 그렇죠.
네.
그 타이밍을 잡으면서 쉽게 쉽게 공략하는 마사회 이다은이고요. 서비스. 하나 이 리시브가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게임 포인트 마사회 이다은.
사실 살짝 떴던 볼을 본인이 먼저 선제를 잡아가면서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이 포인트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봤을 때 미래 이다은 선수가 공격을 백핸드로 하면 이다은 선수가 지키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처럼 포핸드 쪽으로 계속 몰면 좀 유리할 것 같습니다.
오, 지금은 마음 먹고 들어갔는데요. 마사회 이다은.
이다은 선수가, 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또 연습을 할 때 제가 봤는데 초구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더라고요.
오.
왜냐하면 서로 잘 알기 때문에 초구에서 먼저 좀 선제를 잡으면 유리하게 가는 걸 알고 초구 연습을 많이 했고, 그다음에 미래 이다은 선수가 공격을 거의 할 때 백핸드로 많이 하다 보니까 백핸드를 좀 많이 지켰어요.
네.
근데 마지막에 또 미래 이다은이 백핸드로 많이 지키네 이러면서 포인트를 바꿨거든요.
아. 네.
그래서 2세트에서는 또 이제 미래 이다은이 어떻게 또 풀어갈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게 힘드시죠?
이게 이름이 똑같으니까 어렵네요.
<laughs>
<laughs> 네.
다 해설로서 성장하시는 경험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어렵네요.
<laughs> 아, 자, 한국마사회 이다은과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서희원 또 해설위원이 잘 아는 두 선수 간의 맞대결입니다.
네, 미래 이다은 선수가 이제 경기를 이기려면 우선 리시브를 좀 잘 해야 되고요.
예.
서브권에 가졌을 때 포인트를 잡았을 때 미들이 가운데나 아니면 포핸드로 해야 이다은 선수가 흔들립니다.
어떤 이다은이죠?
아, 저기 <laughs> 마사의 이다은이요.
<laughs>
또 마사의 이다은 선수 지금 준비한 대로 잘 하고 있습니다.
예. 그 서로를 잘 알고 있는 포인트에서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에 이은 뭐 다양한 코스 공략이 잘 통했던 첫 번째 게임이었습니다. 이제 두 번째 게임 갑니다.
지금은 미래 이다은 선수가 가볍게라도 선제를 먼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포핸드 탑스핀이 벗어났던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변형 서브를, 아, 미래에셋 이다은으로서는 이렇게 서비스 변화를 가져왔을 때 좀 포인트를 올렸어야 되는 상황인데요.
네, 방금은 또 백핸드 서브로 바꿨거든요.
그러니까요.
또 이다은 선수가 계속 변화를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짧게 됐습니다. 그다음에 스핀이 먹히면서 미래에셋증권 이다은의 포인트입니다. 3구 백으로.
지금 보시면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를 일부러 올리게 만들고 그 상구에서 빠르게 백핸드를 하려고 지금 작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회전을 많이 넣었습니다. 살짝 밀어놨고요. 2포인트. 하지만 지켜냈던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를 놓고 지금 봤을 때 한 번 더 나왔거든요.
예.
잡을 수 있는데 지금 약간 망설이는 것 같아요.
아, 3구 계속 대각 코스.
지금처럼 미래 이다은 선수가 3구를 먼저 잡고 공격을 해줘야 됩니다.
계속 이제 대각 코스로 찔러 넣었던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입니다. 마사회 이다은의 서비스. 살짝 밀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밀어넣는 마사회 이다은.
방금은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포인트를 지켰어요.
예.
그걸 알고 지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변화를 줄 거다.
살짝 뛰어났고요. 이 타이밍에 반응하지 못했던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방금 이다은 선수의 리시브가 조금 더 변칙적으로 들어갔어요.
예. 4대4. 빠른 공격. 반대쪽, 아, 네트 바깥쪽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미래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가 너무 떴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3구가 좀 떨어져서 좀 거리가 안 맞았습니다.
포인트 탑스핀. 이번에는 공격 성공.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지금처럼 미래 이다은 선수가 적극적으로 포인트를 잡고 랠리를 이어가야 됩니다.
예. 자, 팽팽한 두 번째 게임입니다. 길게 넣었습니다. 오, 이거를 미래에셋의 이다은이 반응을 하면서 지켜냅니다.
방금은 리시브를 뜬 걸 예측하고 힘 빼고 좀 디펜스를 지켰던 것 같아요.
예. 아, 사실 뭐 아직 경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은 현재까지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이 좀 스스로 포인트를 잃어버리는 상황이 오늘은 좀 많습니다.
아무래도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를 계속 주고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미래 이다은 선수가 지금 예측을 못하고 있습니다.
리시브 강하게 넣었습니다. 랠리 대결 성공하는 한국마사회 이다은.
원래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백핸드가 좀 약했었는데요. 지금 백핸드에서 밀리지 않으니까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당황해 하고 있습니다.
예. 자, 다시 변화를 가져갑니다. 백핸드 서비스. 아! 마사회 이다은의 리시브가 상대 미스를 유발합니다.
방금은 서비스가 좀 원바운드로 나갔어요.
예. 8대6. 안쪽 들어왔습니다. 한국마사회 이다은에게 지금 포인트도 행운이 좀 따랐습니다.
오.
엣지. <laughs> 지금 순간 잠깐 나왔는데 미래에셋 이다은 선수가 좀 한숨 쉬었습니다.
네.
<laughs>
<laughs> 근데 미래 이다은 선수가 그래도 지금은 좀 적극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예. 9대8. 자, 백핸드로 받아내면서 버텨냈던 미래에셋의 이다은 선수입니다. 자, 타임아웃입니다. 지금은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이제 타임아웃을 요청했습니다.
아무래도 마사회에서는 이다은 선수가 빨리 2세트를 이겨야 또 3세트를 또 쉽게 갈 수 있기 때문에 또 1대1과 2대0은 완전히 큰 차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중요한 순간이라고 생각하고 타임을 건 것 같습니다.
일명 흐름 끊기라고 이제 하는 거죠.
네, 아무래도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더 적극적으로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다 보니 또 벤치를 갔다 오면 또 9대 8이잖아요. 1대 0에 9대 8이면 그런 심리적인 또 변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기는 선수들도 타임을 하기도 합니다.
예. 실제로 이제 이런 많은 세계 대회에서 조금 의도적으로 타임아웃을 불러서 상대 흐름을 끊는 경우들이 꽤 많잖아요.
네, 많습니다. 아무래도 서로 잘 알기 때문에 또 많이 붙던 선수들은 이렇게 흐름을 끊는 타임이 많습니다.
자, 9대8. 이 타임아웃 전까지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이 연속 포인트를 가져갔습니다. 타임아웃 이후에 포인트는 누가 가져갈지.
미래에셋증권 이다은의 서비스. 3연속 포인트.
지금은 미래 이다은 선수가 백핸드 사이드로 서비스 잘 넣었어요.
예.
또 지키지 못하고 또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범실했습니다.
9대9. 마사회 이다은의 서비스. 3구 공략 받아냅니다. 백핸드 대결. 살짝 나갔습니다. 역전 미래 이다은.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상구 공격을 잘 잡았거든요.
네.
그런데 두 번째 공격에서 조금 약했어요. 그러다 보니 랠리를 가면서 좀 급해졌던 것 같습니다.
아, 중요한 서비스입니다. 바로 공격 안에 들어왔습니다. 아하, 10대10.
<laughs> 또 행운이.
<laughs>
그래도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백핸드를 잘 지켰기 때문에 또 저런 행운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럼요.
저런 순간적인 스윙은 연습량에서 나오는 겁니다.
예. 10-all입니다. 자, 게임 스코어 2대 0이냐 아니면 1대 1이 되느냐. 살짝 떴는데 이 백핸드를 잡지 못합니다. 어허.
미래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 잘 넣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짧고 떴다 보니까 좀 거리가 안 맞았어요.
네. 자, 마사회 이다은의 게임 포인트. 3구 백. 포인트로 바꿨습니다. 다시 반대쪽 통합니다. 백핸드 탑스핀 한국마사회 이다은 2대 0을 만듭니다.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마지막 포인트에서는 상구를 올리고 그 다음에는 좀 더 빠른 박자로 상대를 옆으로 사이드 쪽으로 막 몰고 그랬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좀 밀리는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밀렸어요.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계획적으로 지금 작전을 잘 짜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 화나 이제 백 쪽으로 계속 공략을 하면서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오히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부분보다 오늘은 더 공격적으로 나오면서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을 좀 압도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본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좀 컨디션이 오늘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또 준비를 잘 했고 그러다 보니까 미래 이다은 선수가 또 잘 알거든요.
아, 예.
근데 오늘 좀 컨디션 좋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긴장을 했을 거예요 아마.
예.
또 준비를 또 많이 한 거 보고 또 느껴지거든요 선수들은.
아.
이다은 선수가 그래서 좀 뜬볼도 범실이 나고 좀 마음이 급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대 흐름과 컨디션이 좋다 보니까 내가 잡아야 할 때 못 잡으면 좀 쫓기는 감이 있는 거군요.
네, 이 선수들도 경기를 하다 보면 지금 상대 선수가 컨디션이 오늘 좋네 이러는 걸 다 느껴요.
예.
또 그러면서 또 본인이 또 긴장을 하고 하거든요.
자, 게임 스코어 2대0 마사회 이다은이 앞서갑니다. 세 번째 게임 만나보겠습니다. 랠리 네트에 가로막힙니다.
지금은 미래 이다은 선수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빠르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범실이 났어요.
예.
그래도 저렇게 적극적으로 해줘야 됩니다.
반대 쓱 밀어넣었던 이다은 선수입니다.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범실을 했지만 먼저 저렇게 선제를 잡는 거 좋은 거거든요. 저렇게 계속 선제를 잡으려고 해야 됩니다.
진짜 이 탁구에서 적극과 조급은 한 차이인 것 같아요.
네, 되게 어려워요. <laughs> 네.
그렇죠. 와.
저도 말은 이렇게 하지만 막상 테이블 앞에서 가면 저도 급해지고 <laughs> 범실나고 <laughs> 하거든요.
백핸드 강하게 자신의 공격성을 보여주는데 안 들어옵니다. 마사회 이다은의 포인트.
이제 미래의 이다은 선수가 타임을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백핸드 지금 벤치 가서도 얘기하는데 이 백핸드가 들어갔어야 되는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인데 바로 벤치 쪽으로 가면서도 그 백핸드 제스처를 계속 취했던 이다은 선수입니다.
원래 백핸드에서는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유리했었거든요.
그럼요.
근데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지금 잘 버티고 잘 준비하고 먼저 코스를 빼다 보니까 좀 당황스러워하고 또 백핸드에서 무리하게 나가다 보니까 범실이 나요.
예.
그래서 이제 이다은 선수가 만약에 작전을 바꾼다면 백핸드를 한번 하고 돌아서서 걸던지 포핸드를 잡아줘야 됩니다.
아, 사실 이 두 선수 간의 특징을 좀 살펴봤을 때 공격성의 포인트를 놓자면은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이 조금 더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맞대결인 거잖아요.
네. 그래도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서비스의 주도권도 먼저 잡고 있고 그다음에 랠리 대시 때 이다은 선수가 먼저 코스를 빼거든요.
예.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는 먼저 포핸드를 잡고 백핸드로 득점하기보다 포핸드로 득점을 해야 됩니다.
포핸드 쪽을 좀 노려야 하는 미래에셋의 이다은입니다. 마사회 이다은의 서비스. 반대 이후에 포핸드 바꿨습니다. 다시 백핸드.
와.
미들 그리고 직선.
날카롭게 뚫어내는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지금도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좀 사이드로 또 빠졌어요.
와. 아, 오늘 마사회 이다은의 백핸드가 날이 서 있는데요.
오늘은 절대 범실하지 않겠다고 지금 생각하고 백핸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가하겠습니다. 아, 포핸드 탑스핀까지 날이 서 있습니다. 지금도 3구가 완벽하게 먹혀들었던
자세도 굉장히 좋아요.
예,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선제를 잡아보려 했던 마사회 이다은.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가 득점은 했지만 좀 서비스를 더 짧게 가서 자기가 먼저 선제를 해야 되거든요.
예.
먼저 포인트를 잡아야 됩니다.
지금처럼 그리고 백핸드 공격.
네.
아, 이런 공격성을 보여줘야 하는 미래의 이다은 선수거든요.
이렇게 여자 선수들은 먼저 포인트를 잡으면 디펜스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 뒤에 두 번째 볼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두 점 차입니다. 반대쪽 헛스윙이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돌아설 걸 예상하고 뜨더라도 좀 길게 포인트 쪽으로 찔러줬습니다.
예. 좀 허를 찌르는 공격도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깊숙하게 밀어 넣었습니다. 마사회 이다은의 푸시성 공격이 나옵니다.
지금 미래 이다은 선수가 커트를 하고 잘 돌아섰거든요. 근데 좀 몸이 많이 떠요.
예.
좀 힘을 빼고 코스를 백핸드 쪽으로 봐줘도 됩니다.
평소보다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많이 굳어있죠.
네, 좀 왜냐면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지금 너무 준비가 잘 돼 있고 지금 컨디션이 좋은 걸 느껴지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어디 할 데가 없다고 생각이 들면 선수들은 좀 급해집니다.
안쪽 들어왔습니다. 그러나 포핸드 탑스핀으로 끝내버리는 마사회 이다은입니다.
지금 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쉬운 범실이 없어요.
그러네요.
그러다 보니까 미래 이다은 선수가 많이 급해요. 또 미래 이다은 선수가 좀 침착하게 하나씩 해줘야 됩니다.
자, 마사회 이다은의 서비스 백핸드 살짝 돌려놨습니다. 다시 반대쪽 미들. 하지만 탁구대 안쪽으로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9대4.
지금 보시면 먼저 공격하는 것도 미래 이다은이거든요.
그러니까요.
근데 이 정리되지 않는 공격은 이렇게 범실이 납니다. 이제 계획을 하고 먼저 만든 다음에 공격을 해야 됩니다.
아, 레티.
이게 볼이 뜬다고 무조건 찬스볼이 아니거든요.
예.
영리한 코스 운영입니다. 마사회 이다은.
지금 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코스 이용도 좋고 서비스 이용도 굉장히 좋습니다.
매치 포인트를 만들었습니다. 백핸드 걸립니다. 3대 0으로 끝납니다. 한국마사회 이다은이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을 3대 0으로 셧아웃 승리와 함께 4강에 올라갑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한국마사의 이다은 선수가 준비를 굉장히 잘했고 오늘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이 양 선수를 아는 분들이 좀 보셨을 때는 뭐 의외라 이런 결과보다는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 선수는 본인의 플레이를 다 못 보여준 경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반대로 마사회 이다은 선수는 상대 전략을 잘 짜왔고 더불어 오늘 본인의 컨디션도 좋아 보이는 그런 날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미래 이다은 선수는 원래 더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거든요. 오늘 포핸드에서 좀 득점을 많이 못한 게 많이 아쉽고요.
예.
또 그만큼 마사이 이다은 선수가 또 잘 묶었어요. 미래 이다은 선수를 또 잘 파악을 했고 잘 차단을 했고 또 공격 공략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자, 한국마사회 이다은 선수가 미래에셋증권의 이다은을 3대 0으로 물리치면서 이제 4강에 올라가게 됐습니다.